2022년 8월 30일 방송 시작했습니다. 9시에 보면 미장 이렇게 9시부터 이제 9시 35분 저점 찍고 결국은 3시 반까지 저점 찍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지금 332평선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지금 현재는 뭐 다시 32평선 지지하는 듯한 모습인데, 자, 다우 미니 선물이 그랬고요. 나스닥 마찬가지로 9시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9시 35분에 저점 찍고 이렇게 다시 332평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3시 반까지 올라갔죠. 그러면 마찬가지겠죠. 자, 9시 시작하자마자 이제 올라갔다가 다시 9시 30분에 저점 찍고 올라가는 척하고 다시 이제 갭상을 많이 했어요. 갭상을 많이 했다는 것은 미장이 양봉 가능성이 높고요. 양봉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제 미장 <clears throat> 선물이 지금 뭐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10시 50분에 저점 찍고 이제 9시 35분에 다우 저점 찍고 10시 35분에 다시 이제 쌍바닥인데, 우리 장은 이제 밑으로 갭이 많아서 눌림목을 더 주고 이제 9시 3시까지 올라갔죠. 3시 반까지 이런 식으로 마감됐죠. 선물도 마찬가지고 코스피 200도 마찬가지고, 그런 선물도 30분 봉으로 보면 이제 갭상에서 매수 신호까지 띄고 이제 앞전 갭은 못 메고 좀 갭 하락이 너무 컸기 때문에 이게 딱 진폭 상방까지만 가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미국 외국인들은 이제 아침부터 갭상에 선물 매수로 올라가고 다 이제 하방인데, 보면 거의 대부분 3시까지 이렇게 선물 포지션을 했다가 그냥 30분 만에 다 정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결국 뭐 선물 매도 엄청나게 했잖아요. 순매수도 이제 조금밖에 없어요. 결국은 마감 때는 거의 0에다가 거의 놔둔 상태고, 외국인들은 뭐 지금 단타하는 것 같아요. 네, 옵션을 보겠습니다. 자, 옵션 보면 어제 엄청난 갭하락과 함께 저점이 엄청 낮았죠. 0.7, 0.60에 끝난 게 지금 뭐 1.00에 했는데 저점 다시 갱신하고, 그러니까 이제 옵션은 이제 이렇게 외가들은 조그만 갭상에도 이렇게 내려가지고 저점이 깨지고 이제 다시 올라간 형국이고, 0.55에서 거의 두 배 나왔죠. 1.0이니까 지금 1.0은 시간가치로 이제 말일이고 며칠 안 남았어요. 지금 보면은 지금 날짜 봐도 목요일날 두 번째 만기니까 금방이죠. 시간가치로 본다면 이 320 보면 320 보면은 320으로 보겠습니다. 저는 2.98, 2.98. 여기는 1.75니까 종가 저가 형태고, 또 320, 315, 317, 320, 320, 양쪽 320, 양쪽 320, 양 322. 지금 거의 뭐 등가격이죠. 그래서 풋이 현재는 유리해요. 3.554니까 종가 저가 거의 형태로 마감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콜을 보면 자, 갭상했죠. 그러면 이제 추격 매수보다는 콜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선물 매수하잖아요. 그러면 그날 이런 1차 매수가에서 매수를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고점에서 내려오면 이 1차 매수가까지 기다렸다가 1차 매수가가 2.16이니까 2.16에서 매수하고, 만약에 여기를 깨고 여기까지 뭐 오면은 여기 깨고 이 정도 오면 손절하고 다시 여기서 잡더라도, 여기서 매수를 한 것은 이제 손절을 하고 손절 각오하고 거죠. 여기 매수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뭐 목표가를 정한 다음에 전고점 못 넘고 뭐 이런 상태니까 1차 고가까지 2.70 뭐 엄청 크죠. 그렇게 하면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따라가서 매수했더라도 이렇게 뭐 틱틱이밖에 안 나오죠. 다시 1차 매수가까지 내려온 상태인데 1차 매수가를 몸통으로 깼는데 이제 다시 몸통으로 다시 이렇게 공방 있을 때는 이게 매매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결국 이 33 이평선 이제 타고 올라가다가 실제로 이때는 이제 거의 두드려 맞고 내려오는 거 33 이평선 못 올라갔는데, 이때 이제 11시 48분에 뭐 밥 먹을 시간인데 잠깐 양봉을 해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죠. 33 이평선 타고 올라가서 1차 고가 넘어가고 맞고 떨어진 것이 아니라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러면 1차 고가, 2차 고가까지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죠. 3차 고가까지는 그날 다 가는데, 지금 위로 상방 여기서 이제 변곡이 이날 여기 이때 변곡이 있었죠. 이미 3번 봉으로 본다면 이때 변곡이 있었고, 고점이 내려가고 저점이 올라가고 이렇게 반대 뒤집어졌어요. 지금 이때 확실하게 이제 이때부터 뒤집어진 상황인데, 이때 들어가도 이제 늦지 않죠. 이런 상황으로 콜은 그렇고, 풋을 보면 개파락에 매도 신호 떴는데 여기서 눌림목 매수 잡는다고 했다가는 큰일 나죠. 그러면 기다리는 매매는 1차 지지까지, 1차 지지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안 오죠. 근데 몸통으로 깼어요. 이렇게 몸통으로 깰 때는 매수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서 매수 신호도 안 떴고, 여기는 1차 매수가를 지지하고 이렇게 몸통으로 깼는데 다시 올라가고 몸통으로 다시 돌파하고 이렇게 매수 신호 떴잖아요. 그러니까 1차 매수가 위에서 매수 신호가 떴을 때나 매수하는 방식으로 취하면은 거의 승률은 높죠. 그럼 아니면 33 이평선을 지지하고 돌파할 때 손절은 이 저점 깨면은 손절한다는 각오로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타고 올라가죠. 계속 33 이평선 지지하고 외국인들 선물 매수하고 조건이 딱 맞아요. 근데 오늘은 뭐 개인들이 코스피 순매수가 엄청나니까 그래도 올라갔어요. 외국인들은 선물 매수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외국인 선물 매수하면 거의 장이 올라가요. 자, 풋을 보면 1차 매수가, 2차 매수가, 이렇게 1차 매수가가 몸통으로 깨지면, 이렇게 몸통으로 깨지면 2차 매수가에서 매수하는데 시간이 2시 57분이에요. 거의. 그래서 풋을 매매했다 하면은 이 개파락인데 반등도 못하고 결국은 무너지는 2차 매수가까지 왔죠. 1차 매수가, 2차 매수가. 결국 하루에 3차 매수가까지 오면은 이제 되는데, 거의 2차 매수가가 거의 대부분은 전날에 이제 3차 매수가 이렇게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뭐 종가에 비하면 2.0, 2.06이니까 내일은 여기 올지 안 올지 뭐 봐야 되겠죠.
내일 여기 올지 아니면 또 이제 갭상에서 또 올라갈지는 뭐 좀 외국 이렇게 장의 흐름들을 이제 보고, 실제로 매매는 저는 예측 매매라고 생각합니다. 길게 볼 때는 우리 장이 뭐 1000 이하로도 갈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더 길게 본다면 뭐 10년, 20년, 30년 내다본다면 뭐 1000 이하로 가는 것은 엄청난 기회죠. 그러니까 뭐 3000도 높은 게 아니죠. 뭐 4000, 5000, 6000, 7000, 8000, 만을 가서 우리나라가 이제 만까지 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 장의 3000은 거의 3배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3000에서 1600, 1700, 1800 이렇게 가면 반 50%가 까지는데, 실제로 50%에서 또 50% 까진다 그러면 1700에서 1800에서 또 50% 까진다 그러면 900 뭐 그런 식으로 내려오는 거죠. 600, 780, 800 이런 식으로 반의 반토막이 또 나는 형국인데, 그러면 저는 장을 단기는 1, 2년, 3년 안에는 1000 이하로 한번 갔다가 대반등으로 다시 만을 향해서 간다고 보니까 1000 이하에서는 엄청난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되겠죠. 그런 큰 흐름 속에서 예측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하루 매매하는데 뭐 상방 하방 아무도 모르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윈도우 드레싱이네 뭐 해가서 하방 보기도 좀 그렇고, 결국은 상방을 봐야 되는데 상방도 이제 보기 힘들죠. 옵션에서는 이제 저는 콜 그날 그날 흐름을 본다면 바로 시초가를 보고 이제 눌림목 매수, 항상 시초가를 보고 눌림목 매수 이런 식으로 9시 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법이 타당하다고 보고, 이 변곡점은 이런 식으로 여기서 고점 이 상방 overshooting이라고 하는 이 지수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 변곡이거든요. 결국은 1차 매수가 밑에서 변곡 현상이 나타났고 하방으로 확대된 현상이 나타났어요. 이 풋은 죽었다 그러면 콜 매수 쪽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콜 접근할 때는 이때 이미 콜은 상방으로 이 턴할 시간을 이때 벌써 마련하고 있죠. 보면은 이 상방이 밑에 있다가 상방이 이때 벌써 밑으로 갔어요. 이 고점에서 여기서 여기 보면은 9시 반에 벌써 상방으로 갈 것을 얘기하고 이렇게 변곡을 갖고 있죠. 고점 빨간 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갔을 때 변곡이라고 보거든요. 이 빨간 게 아래로 내려갔을 때 변곡인데, 이건 하방 확대형, 이거는 눌림목 상방 확대로 이미 9시 반에 접근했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10시 20분인데 미장 이제 잠깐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미장은 현재 지금 이게 자 보시면 바뀐 거 없습니다. 미장은 우리장은 엄청 올려놓고 미장은 지금 뭐 0.24, 0.58인데 이제 나스닥, 코스닥이 많이 올라가는 경우는 나스닥이 좀 올라갑니다. 지금 빅스도 이제 뭐 고점 찍고 눌림목 주고 있는데 이때 장대 양봉으로 나온 상태고, 마찬가지로 일봉 상태도 엄청 장대 양봉에 이제 눌림목 주고 있는 상황이고, 중간 이게 눌러도 이게 33 이평선 올라가 가지고 이게 돌려면은 더 끄집어 올릴 거예요 아마도. 빅스도 그러고 STQQQ도 이제 일봉으로 보면 완전 장대 이 음봉을 극복하지 못하고 계속 하방 확대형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5분봉으로 본다면 이 고점 뭐 5시 15분에 이 고점이 이게 이제 이 332평선, 33이평선하고 저는 33이평선, 332평선을 주로 보는데, 이 장기 이평선은 332평선으로 보고 단기는 33이평선이거든요. 332평선 밑에서는 하방으로 보고, 이거는 다 끼었죠. 33이평선 밑으로 내려오고 지지하고, 이렇게 장기 이평선은 지지하고 단기 이평선은 밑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장이 왔다리 갔다 하는 장이죠. 마찬가지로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흐름은 그렇게 전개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5분봉이 이런 식으로 전개되고요. 이제 일봉상으로 본다면은 일봉상에 이렇게 이제 엄청난 이 음봉에 그냥 개파락에 잠깐 반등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것도 엄청난 하방에 압력을 받고 있는 상태고, 이 구름대를 이게 이만큼 내려갔을 때 여기서 최소한 이 정도 내려가야지만 되는 흐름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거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 그러면 이게 최소한 이 정도 내려갔죠. 그러니까 지금 반등은 어찌 보면 딱 이 고점에서 이 저점까지의 이 반등, 마찬가지로 이 고점에서 저점까지 찍고 이 반등하는 타이밍이에요. 반등도 이 정도밖에 못 한다는 거죠, 결론은. A, P, B파, C파. 근데 이게 실제로 이게 빠진다면 뭐 엄청 빠지겠죠. 이렇게 1.6배 빠지니까. 그리고 이 구름대를 이렇게 밑으로 하방으로 벗어나게 되면 이 전저점을 깨고 내려오는 흐름이 연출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전저점이 29639인데 이 전저점을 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나스닥이 훨씬 안 좋아요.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 구름대를 올라갔는데 이 고점을 돌파를 못하면 이 하방으로 구름대 이 안으로 다시 내려오면 신저점을 갱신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그때가 이제 우리 장은 엄청난 또 급락 장세가 연출될 것이고, 그 9월 뭐 9.11 테러 이런 것처럼 9월달 이 만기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오늘 장 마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